구원받는 이가 있고 구원받지 못하는 이가 있습니다. 그 차이는 어디에서 생겨날까요? 구원의 좁은 문으로 들어가지 못하는 이에 대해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어디에서 온 사람들인지 나는 모른다. 모두 내게서 물러가라. 불의를 일삼는 자들아. 이들이 주님을 몰랐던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주님 앞에서 먹고 마셨고 그분의 가르침을 받았죠. 하지만 그들은 알면서도 불의를 일삼았습니다. 주님을 알면서도 그분과 상관없이 살아갔던 거죠. 우리는 이 말씀을 기억합니다. 주님, 주님 한다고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을 실행하는 이라야 들어간다. 만일 우리가 성경을 잘 안다고, 교리를 잘 안다고 구원받는 것이라면 천국에는 성경학자, 신학자들밖에 없을 겁니다. 하지만 구원의 기준은 그것에 있지 않죠. 아무리 열심히 기도하는 이가 있다 한들 늘 자기를 위해서만 기도하는 이라면, 아무리 열심히 미사에 참석하는 이가 있다 한들 사랑할 줄 모르는 이라면 그가 정말 주님을 아는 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언젠가 주님 앞에 설 때 그분은 우리에게 물으실 겁니다. 얼마나 사랑했는지, 얼마나 희생했는지, 얼마나 용서했는지, 그렇게 얼마나 하느님을 닮아갔는지, 더 열심히 사랑하는 오늘 보내셔야겠죠.